어떤 모임에 참석한 N명의 회원들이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서로 악수를 한 횟수를 FN이라고 하겠다. 이때 저 역수들의 합을 구하라고 하고 있는데요. 악수한 횟수는 무조건 NCE야. 악수 몇 명이서 해? 두 명이서 하지. 그런데 그 두 명의 순서가 중요해? 누가 왼쪽, 누가 오른쪽 뭐 이런 거 중요해? 그런 거 아니지. 그냥 손만 있으면 악수하는 거잖아. 그래서 N명 중에서 악수할 두 명을 뽑는 경우의 수는 NC입니다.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FN은 지금 NC2라는 얘기죠. 자, 그러면 계산을 해볼 건데 NC2는 n 곱하기 n-1 나누기 2 곱하기 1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fn분의 1은 n 곱하기 n-1분의 2가 될 거고 여기다가 2부터 100까지 넣어서 계산해달라 요 얘기입니다. 자, 근데 2 곱하기 1분의 2 플러스 3 곱하기 2분의 2, 그 다음 4 곱하기 3분의 2. 요거 어디서 많이 계산해보지 않았나요? 100 곱하기 99분의 2. 부분 분수지? 자, 요거 부분 분수로 바꿀 건데 n-1 곱하기 n분의 2로 우선 교환 법칙 써주고요. b-a분의 2 해서 그냥 2가 될 거고 그 다음 여기는 n-1분의 1 빼기 n분의 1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요 식은 2로 묶은 상태에서 첫 번째 2분의 1 빼기 1분의 1 아니죠? 1분의 1 빼기 2분의 1이죠? 작은 것부터 1분의 1 빼기 2분의 1, 그 다음에 2분의 1 빼기 3분의 1, 그 다음에 3분의 1 빼기 4분의 1 이런 식으로 갈 거고 마지막에 99분의 1 빼기 100분의 1까지가 될 거야. <clears throat> 그래서 계산해주면 1 빼기 100분의 1이 될 거고 2 곱하기 100분의 99니까 정답은 50분의 99가 되겠죠. 정답은 3번입니다.